应时
마땅히 때에 맞는지 때에 맞지 않는지 현재 이 시간에 해도 되는지 아닌지입니다.
非时，说现在这个时 间可以不可以啊？或者是另换个时间呢？
혹은 따로 시간을 바꾸어야 하는가입니다.
但是我是 很勇敢劝说，是出旷的。
그러나 나는 부, 부드러운 말로 권하는 말로 합니다. 거친 말이 아닙니다.
我是因为使你不为过，做个清净比丘，我 没有烦恼心，是慈悲心，不嗔恚。
나는 당신이 과실을 외면하지 않고 청정한 비구가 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번뇌의 마음이 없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이요 성내는 것이 아닙니다.
你这么一，我这么一说， 你一忏悔就清净了，是有利的事情，不 是损害的事情。
내가 이렇게 한번 말하고 당신이 참회를 하면 바로 청정해집니다. 이익이 되는 것이요 손해되는 것이 아닙니다.
为什么我要这样检举你呢？
왜 내가 당신을 이렇게 검거하는가 하면 여래의 법안과 법의 등불로 하여금 오래도록 치성하게 하기 위한 연고입니다.
而用 如来的法眼法灯久正是故，如来法眼明净， 法灯荣明。
여래의 법안이 밝고 청정하고 법의 등불이 영원히 밝게 하기 위함입니다.
长老听着， 我当如法的长 老罪呀，那你要听取我，我就说说你的罪。
그러므로 만일 장로께서 들어주신다면 저는 법답게 당신의 죄를 거론하겠습니다. 허락해 준다면 당신의 죄를 거론할 것입니다.
这咱们，咱们听见咱这是学习这段经文的话，咱们看见人犯戒， 看见人一点的错误，
우리가 이 소리를 듣고 이 단락의 경문의 말을 배웠지만 다른 이가 조금만 잘못하는 것을 보아도 얼굴색이 바로 변합니다.
呃，脸色也变了，特别是当执事的，很容易 犯了。
특히 소임을 맡은 소임자들은 아주 쉽게 범합니다.
现在纠察司，呃，咱们 现在的这个寺庙 里头，
예를 들면 유나스님과 같은 현재 이 사원 안에서 누군가 만약 죄를 지으면
如果犯个罪，那香板就打到你身上来 了。
죽비가 바로 당신 몸을 내리칩니다.
先打，哪里入佛的教导？
먼저 때리고 봅니다. 어디 부처님 가르치신 바대로 이렇게 예의를 차립니까?
这样的客 气呀，这样的尊敬啊！
이렇게 존중을 한답니까?
这佛说的呀，你应该这样做，检 举做的检举 罪的人
이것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땅히 이렇게 해야 합니다. 죄 있는 사람을 검거해서 작법을 하면 좋고 청정한 것입니다.
是好的，是清净的。如果不这 样做，非佛教。
만약 이렇게 하지 않으면 불교도가 아닙니다. 이러한 경문의 뜻을 배우면 여러분이 아마도 이런 반응이 있을 것입니다.
学这种经文的 意思，大 家可能有这么个反应：对待坏人这样做， 但是他是比丘啊。
나쁜 사람을 대하는데 이렇게 하라고요? 그러나 그는 비구입니다. 그가 계를 파했다고 하더라도 그에게는 승려상이 아직 있습니다.
如果他破了戒，这身相还在呢。那个时候是在大众僧 里住啊。
이때 그는 아직 대중승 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如果 你这样请了那个犯 罪的比丘，他要听，听呢，就 如实的指出他的过误。
만약 이렇게 청했을 때 계를 범한 비구가 허락을 한다면 여실하게 그의 허물을 들추면 됩니다. 만약 그가 허락하지 않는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假如他不听，他不听，那你怎么办呢？ 顶礼上座，
상좌에게 가서 절을 합니다.
顶礼上座，就在大众生 聚会的时 候，有上首的，上上座，就是咱 们请的吧，啊，
대중승들이 모여 있을 때 으뜸이 되는 스님을 상좌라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청한 어른 스님입니다. 이 서당과 후당의 당주나 유나 스님이 다 상좌 스님이십니다.
这个西堂、后堂、堂主，在这围弄，这都是上座。
법좌에 앉아 있을 때에는 이 대덕들이 다 계십니다.
做法时候都有 这些大德在，说不对他个人说了，他不听你说，那就对 上座说，对大众生说。
그 개인에게 말해서 그가 허락하지 않으면 상좌와 대중에게 말을 합니다. 이와 같은 비구가 내가 현재 절을 한 이 모모 비구가 그가 이러한 일을 범했습니다.
如是比 丘，说我 现在盯了这个比丘某某人吧，他 犯了入世事，
제가 오법에 의지해서 그를 검거하려고 합니다.
我以 无法坚决他，这也是戒法了吧？
이것은 계법에 의지해서 그를 검거하는 것입니다.
来对他坚决。十僧众中上座比丘，
때에 대중스님 가운데 상좌 비구가 바로 수좌화상입니다.
就是首座和尚，或者后堂和尚，或者维那寺，
혹은 후당화상이라고 합니다. 혹은 유나스님이고 혹은 지객스님이 모두 상좌 비구입니다.
或者智那寺，都算，都是上座比丘啊，负有 责任的，应审观察，能举所举，就是这个举报的人跟他所举那个犯罪的比丘，要能举所举。
책임을 지고 있는 어른 스님입니다. 마땅히 검거할 이나 검거당할 사람을 자세히 관찰해야 합니다. 바로 이 검거할 사람과 검거당할 범죄 비구를 능거소거라고 말합니다.
在考察的所犯的这件事情是真的，是假的，是轻的，是重的。
고찰을 해본 범한 바 이 사건은 진짜입니다. 고찰해야 할 것은 범한 바 이 사건이 진짜인지 거짓인지 가벼운지 중한지입니다.
在一个戒法，一个毗奈耶，一个树达拉，一个经，一个 一个律，一个经， 都教导方便简问，
반드시 계법에 의지해야 합니다. 비나에 의지하고 경장에 의지해야 합니다. 경전에 의지하고 율장에 의지해야 합니다. 부처님 경전의 가르침에 의지해서 작법을 지어서 검거를 해야 합니다.
不是随随便便就问，用善巧方便问母比丘，刚才母 比丘见见你，是不是事实啊？
아무렇게나 물어서는 안 됩니다. 선교 방편으로 물어야 합니다. 방금 모 비구가 당신을 검거했는데 이 일이 사실입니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你怎么样理解的呀？
질문을 마치고 나서 판단을 합니다.
完了来判断，应 重之罚，或者轻的自罚，或者重的自罚，或者以 大众声来自罚破戒比丘。
마땅히 무거운 벌로 다스려야 할지 혹은 가벼운 벌로 다스려야 할지를, 혹은 대중승들이 파괴 비구를 다스려야 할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要犯 的罪，一般的中等中罪之法；要犯轻罪，
만약 범한 죄가 일반적이고 중등의 죄이면 중간벌로서 그 죄를 다스립니다. 마땅히 가벼운 죄를 범했으면 몇, 바, 몇 마디 권고해서 가벼운 죄로 다스립니다.
劝告他几句，以自罚，令他 惭愧悔过。
가벼운 벌로 다스려서 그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알고 허물을 참회하게 합니다. 이것은 계율에 관한 것인데 우리는 모두 계율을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我这个大家 学戒律的， 咱这是学戒律的，人经常天天 讲大律，大家都知道，咱不详细 解释了啊。
평소에 날마다 큰 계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알 것이므로 자세히 강설하지는 않겠습니다.
是优婆 离复白 佛言，
이때 우바리 존자가 다시 부처님께 말씀 올렸습니다. 이것은 세존께서 설하신 말씀입니다.
是世尊说的话，前头都是佛说的，应该怎么样做，怎么样做。
앞에는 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것입니다. 마땅히 어찌하고 어찌하라 하신 것입니다.
这优婆离问嘛， 我答复 优婆离。
우바리가 여쭈니 바로 대답을 하신 것입니다.
优婆离听 了之后，白佛言：
우바리가 그 말씀을 들은 후 다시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만약 실제로 과실 있는 악행 비구가 있다면 이 비구가 대중승의 말씀을 듣고도
要实有 过恶行的比丘，要这个比丘啊，他听着大众声，听着人 家对他讲 解，他不接受。
그 사람들이 그가 검거하는 것을 듣고 받아들이지를 않으면 왜 받아들이지 않는가 하면 신도들의 힘을 믿고 의지했거나 혹은 그가 돈이 많아서 그 재물의 힘을 의지해서입니다.
为什么不接受 呢？仗势白衣的力量，或者他很有钱，仗着财宝的力量。大家想，那时候这 个比丘怎么会有财宝 呢？
여러분들은 이 비구가 어떻게 재물이 있겠는가 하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有啊，呃，在人供养的。
있습니다. 제가 불자들이 공양 올린 것입니다.